오늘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를 어떻게 조화할 수 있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질문이고요. 이런 부분은 꼭 우리가 한 번쯤 정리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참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하다 보면 이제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또 이런 내용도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요. 한번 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분이 유사한 질문을 했거든요. 세 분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에 시작. 성경의 큰 그림으로 보거나 하나님의 섭리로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면 누군가 가룟유다가 되어야 하는데 왜 가룟유다는, 여기까지요. 점점점 여기까지만 질문을 냈습니다. 가룟유다가 불쌍하지 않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냥 예수님 팔아넘긴 건데 하나님의 주권으로 볼 때 오히려 공로자 아니냐, 뭐 이런 질문까지도 가능한 내용입니다. 과연 그럴까? 다음 읽습니다. 성경에는 시작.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애굽 바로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나요? 바로왕도 하나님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바로왕이 무슨 죄가 있느냐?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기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이제 조금 더 짧게 얘기하면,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시작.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은 어떻게 조화를 이루나요? 그래서 이 가룟유다에 대한 이야기도 잘 꺼내주셨고 바로왕의 이야기도 잘 꺼내주셨어요. 또 마지막 그럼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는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 것 아닌가? 이게 서로 맞지 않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좀 얘기 좀 해달라. 그런 내용이죠. 첫 번째, 하나님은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따라합시다. 자유의지.
우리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계획도 다 스스로 짜잖아요. 오늘 새벽기도 나올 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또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피곤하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못 나오기도 하는 거기도 하고요. 이 자유의지가 있어서 어떤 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시작할 수도 있고 중단할 수도 있고 선택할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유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자유의지를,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도 하는 거죠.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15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불러놓고 이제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됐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지 않았느냐? 어떤 때는 하나님의 심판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도 보지 않았느냐? 이제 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죽을 때가 됐다. 우리 집은, 나와 우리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너희들도 택해라. 너희들도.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자유의지를 준 것 아니냐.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이방 우상을 선택할 수도 있다. 너희들이 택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자유의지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도 자유의지가 있다는 거죠. 더구나 하나님의 자유의지는 전지전능하신 자유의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주권이라고 합니다. 주권. 하나님은 더 큰 자유의지를 가지고 계시고 또 하나님도 계획하시고 판단하시고 일을 만들어서 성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예레미야 33장 2절 읽습니다. 시작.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잘 보십시오. 저를 보세요. 여기 우리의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의 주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일을 진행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진행해 나가시면 어떻게 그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 아니냐? 그렇다고 치면 가룟 유다는 무슨 죄가 있으며 바로 왕은 무슨 죄가 있느냐? 하나님의 그 뜻에 거역할 수 있겠느냐? 죄가 없는 것 아니냐? 오히려 공로자 아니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과연 그럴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룟 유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마태복음 26장 24절, 가룟 유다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이 쓰고 있다는 걸 아십니까? 한번 읽어보시죠. 인자는, 시작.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인자, 예수님을 말하죠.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순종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인자를 파는 사람 누구죠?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가 개입을 해요. 하나님께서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넘기도록 이끄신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 스스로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자신의 자유의지를 따라 예수님을 팔아넘긴 겁니다. 가룟 유다는 아마도 돈을 생각했을 겁니다. 또한 예수가 하는 행동을 보니까, 말이나 행동을 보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하고 자기가 생각했던 것하고 다르죠. 자기는 예수를 통해서 무언가 이 나라에서 무언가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뭐 십자가를 지고 죽는다는 얘기나 하고 뭐 하늘나라가 어떻고 뭐 천국이 어떻고 이런 얘기하니까 자기 생각과 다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도록 내준 겁니다. 배신한 거죠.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귀가, 다 같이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요한복음 12장 4절 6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은 예수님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갈 길을 가신 겁니다. 거기에 누가 끼어들 수도 있겠지요. 누군가 예수를 팔든지 어떤 다른 방법을 쓸 수도 있었겠지요. 그런데 거기에 끼어드는 것은 하나님이 시켜서 한 것이 아니고 마귀의 잘못된 미혹에 빠져서 스스로 선택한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죠. 애굽의 바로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4장 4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난해 구절 중에 하나긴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카리스 주석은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바로의 마음을 시작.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것은 원래 착한 바로의 마음을 억지로 악하게 만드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스스로 악해지는 그의 마음에 성령의 역사를 통해 돌이키게 하지 않으시고 방임하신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바로의 마음 자체가 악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자유의지로 스스로 불나방처럼 죽음의 길로 들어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자신의 뜻을 앞세우고 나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그냥 그대로 놔두시는 거예요. 놔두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놔두시는 게 죄입니까? 그렇진 않죠. 여기에 대해서 로마서 1장 24절 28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죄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또한 그들이 하나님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사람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관여하기도 하지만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둬. 이런 부분을 어떻게 조화를 이루나 좋은 이해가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힌트를 제가 어느 책에서 얻었습니다. 저를 좀 보세요. 농구 경기가 있고 야구 경기가 있고 축구 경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야구를 하나, 요즘 야구를 하고 있으니까 뭐 축구도 하지만 감독이 있습니다. 감독. 선수들이 있죠. 여러분, 감독은 그 팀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전략을 짜고 또 지시를 하면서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팀을 지휘합니다. 감독이 전략을 짜는 대로, 작전을 짜는 대로 선수들은 그대로 움직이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유의지와 주권을 가지고 인류를 이끌어 가듯이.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선수들의 자유의지가 없습니까? 감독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떤 일을 진행한다고 해서 선수들은 로봇처럼 그냥 움직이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선수들도 감독의 지시에 따라서 최대한도로 자기의 자유의지를 발휘하고 실력을 발휘해서 힘을 합해서 좋은 팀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보면은요, 어떤 선수는 감독이 혼내기도 해요. 어떤 선수는 감독이 그냥 내버려두기도 합니다. 그 필요해서 어떤 선수는 다른 팀으로 옮기기도 해요. 내버려두고. 감독의 눈에 안 드니까, 마음에 안 드니까. 선수들 입장에서도 자기의 자유의지를 최대한 사용해서 그 감독의 그 지시에 따르고 그리고 감독의 마음에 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처럼 감독도 그 팀을 이끌어가는데 주권을 가지고 일을 하고 선수들도 자유의지를 가지고 다 발휘를 하면서 그러면서 팀이 이끌어가는 것이지, 선수에게 절대적인 권한이 있기 때문에, 감독에게 절대적인 권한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뭐 잘못해도 아무런 죄가 없다, 선수들은 아무런 자유의지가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각자 다 자유의지를 충분히 발휘하고 각자 자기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의 팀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과 사람의 자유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룟 유다와 바로왕은 실패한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감독이 돼가지고 가룟 유다나 바로왕을 어떻게 보면 선수로 썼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특별히 예수님의 12 제자가 돼가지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을 하고 예수님과 협력을 해서 놀라운 일을 행해야 되는데, 가룟 유다는 스스로 감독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오히려 배신하고 다른 길로 간 거죠. 자유의지가 없는 게 아닙니다. 자기의 자유의지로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팀을 버린 거죠. 바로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유의지로 그렇게 선택한 것이죠. 그러나 욥과 같은 사람은 얼마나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자기의 자유의지를 총동원해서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오히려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 것이죠. 요셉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그 주인의 아들이 유혹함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끊어버리고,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로봇처럼 만든 게 아니에요. 요셉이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리고 죄를 멀리하고 사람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 배신하지 않고 그렇게 나간 것이지, 요셉이 로봇처럼 그렇게 움직인 것이 아니다. 프로그램 된 대로 움직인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도 그 주권을 가지고 최대한도로 사람에게 하시고 그리고 사람도 그 안에서 최대한도로 역할을 감당하며 이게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아름다운 팀을 이뤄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이유를 들어서 자신의 자유의지로 행한 행동에 대해서 핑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내 인생을 다 작정해 놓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운명론이고요, 잘못된 그런 사상이나 철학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있지만 내 자유의지로 충분히 하나님과 협력하면서 일을 해나갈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날 수도 있는 것이죠. 그 책임은 본인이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손을 잡아 끌어서 강제로 어떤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하도록 강력히 권고하시지만 강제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강력하게 역사하긴 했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강력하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해서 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기적적인 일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잠시 하나님 있다가 하나님 떠난 사람도 많습니다.
사탄 마귀도 사람들에게 악한 생각을 넣어줄 뿐이지 사람들을 강제로 어떤 악한 일을 하게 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잘못된 선택을 하도록 미혹할 뿐이지 사탄 마귀가 사람들의 손을 잡고 죄를 짓고 사람을 죽이도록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결국 사람이 자신의 자유의지에 따라 스스로 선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도 복이 있고 그 사람에게 어떤 경우 저주도 생기고 그리고 그 책임도 사람이 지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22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핑계할 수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핑계할 수 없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핑계하지 마세요. 스스로 선택하는 겁니다. 스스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따르는 겁니다. 새벽기도 2부를 열어놨습니다. 기도 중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담임 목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담임 목사의 권한으로 또 그 담임 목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새벽기도 2부를 시작한 거예요. 이거 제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다 참석합니까? 참여하는 사람도 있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한 그 뜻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참여하는 사람도 있고 각각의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참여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 본인이. 따라서 하나님의 자유의지, 하나님의 주권과 사람의 자유의지는 서로 상충하지 않습니다. 서로 협력하는 것이지 서로 잘 조화를 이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은혜라는 게 있습니다. 은혜라는 게. 믿음의 2부를 보니까요, 믿음의 부모를 가진 자녀는 쉽게 참석을 합니다. 새벽기도에. 엄마, 나 새벽기도 가고 싶어. 그러면 엄마가 아휴, 엄마는 가기 싫은데 할 수 없이 따라오는 거예요. 은혜지요. 은혜입니다. 또 교회 선생님을 잘 만나면 그 선생님에 의해서 새벽기도 나오기도 해요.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 새벽기도 2부를 담임 목사를 잘 만나가지고 새벽기도 2부 예배 하지 않습니까? 잘 만났다고 생각하는지 <laughs> 왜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은혜입니다. 여러분, 감독이 특별히 아끼는 선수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 그것이 다른 사람들의 자유의지를 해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특별히 키워주는 선수도 있습니다. 담임 감독의 권한입니다. 자유의지를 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감독에게 더 잘 보이려고 아마 선수들은 자기 자유의지를 최대한 발휘할 겁니다. 우리 신앙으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더 잘 보이려고 어찌됐든 충성하고 헌신하려고 하늘나라 상급과 이 땅에서의 복을 받으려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아무튼 은혜가 있습니다. 그 위에 은혜가. 그래서 한번 성경 말씀 볼까요? 창세기 19장 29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마지막으로 읽어보죠. 맨 밑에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은 그냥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멸망당할 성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건져내시는 거죠. 이게 은혜입니다. 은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유의지도 있고 하나님의 주권도 있고 사람의 자유의지도 있는데 그 위에 은혜라는 것도 있습니다. 은혜라는. 우리가 열심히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은혜를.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이런 말씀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번 서원 40일 서원 작정 기도 기간 동안 많은 제목을 기도할 겁니다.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반드시 승리하고 오히려 더 잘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